우리는 태어난 순간부터 조용히 그러나 확실히 나이를 먹어갑니다. 매일 달라지는 얼굴에 깊어가는 고민.
아우, 얼굴에 뭐가 이렇게 많이 생겼지?
한 번 늘어난 체중은 좀채 줄어들지 않고 쉽게 회복되지 않는 체력까지. 노화의 자연스러운 흐름이지만 노화의 속도도 모두에게 똑같을까요?
동창회 갔더니 다 똑같이 나이 먹은 줄 알았는데 저만 훨씬 더 나이 들어 보이더라고요.
아우, 제가 요즘 확 늙는다는 느낌이 들어요. 예전에는 피부가 탱탱하고 좋다는 소리를 많이 들었는데 요즘은 피부가 얇아지고 검버섯도 생기고 예, 주름도 많이 생긴 것 같아요.
스페인에서 전해진 건강하게 그리고 천천히 늙는 방법. 젊음을 되찾고 노화를 거스르기 위해서는 이것이 꼭 필요하다는데요.
우리 몸에 수분이 부족해지면 노폐물 배출이 원활하게 되지 않아 재생 능력이 떨어지며 피부와 뇌세포를 포함한 주요 세포들이 점점 건조해지고 죽어가게 됩니다. 이로 인해 노화가 더욱 가속화됩니다.
나이는 숫자일 뿐 진짜 젊음은 지금부터라고 외치는 사람들. 모두가 꿈꾸는 젊음의 비밀을 지금 밝혀봅니다.